왕의 여자가 된다는 것. 그것은 과연 축복이었을까요? 아니면 저주였을까요? 조선시대 궁궐 깊숙한 곳에서 왕의 총애를 받으며 권력과 부귀영화를 누렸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눈물과 질투, 그리고 생존을 위한 치열한 싸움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한국사발굴단은 조선시대 후궁 제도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봅니다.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우측 하단에 무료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이며 한국사발굴단의 역사 이야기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후궁, 이 단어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드라마 속 희빈 장씨나 장녹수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후궁은 단순히 왕의 첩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엄연한 품계를 받은 여자 관리, 즉 여관이었고 왕실의 중요한 제도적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조선 건국 이후 500년 동안 32명의 왕이 거느린 왕비는 47명이었지만 후궁은 166명으로 왕비보다 3배 이상 많았습니다. 이 숫자만 봐도 후궁 제도가 조선 왕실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후궁이 될 수 있었을까요? 조선시대에 후궁이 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왕비처럼 정식으로 간택 절차를 거쳐 입궁하는 간택 후궁이었습니다. 왕비가 아들을 낳지 못할 때 특별히 후궁을 간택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왕비를 뽑을 때처럼 전국에 금혼령을 내리고 혼기가 찬 처녀들을 모아 삼간택을 거쳐 최종 한 명을 선발했습니다. 그리고 왕비와 마찬가지로 빙례, 즉 예물을 주고받는 혼인 예식을 정식으로 치렀습니다. 간택 후궁은 명문가 출신이 대부분이었고 입궁할 때부터 종이품 수개 이상의 높은 품계를 받았기 때문에 왕비 다음 가는 대우를 받았습니다. 정조의 후궁이었던 원빈 홍씨와 수빈 박씨, 헌종의 후궁 경빈 김씨, 정조의 화빈 윤씨가 대표적인 간택 후궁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궁녀로 입궁했다가 왕의 승은을 입어 후궁이 되는 승은후궁이었습니다. 승은이란 왕의 은혜를 입는다는 뜻으로 쉽게 말해 왕과 동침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궁녀 중에서 왕의 눈에 들어 승은을 입게 되면 종사품 수권부터 시작해서 후궁으로 책봉될 수 있었습니다. 간택 후궁보다는 낮은 품계에서 시작했지만 왕자를 낳거나 왕의 특별한 총애를 받으면 품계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사도세자의 어머니 영빈 이씨, 광해군의 생모 공빈 김씨, 경종의 어머니 희빈 장씨, 영조의 어머니 숙빈 최씨가 모두 승은후궁 출신이었습니다. 이들은 비록 이름 없는 집안 출신이었지만 아들이 세자가 되고 왕위에 오르면서 최고의 영예를 누렸습니다. 세 번째는 매우 드문 경우였지만 간택도 거치지 않고 궁녀도 아니면서 후궁이 되는 특별한 길이 있었습니다. 왕이 궁 밖으로 나갔을 때 우연히 눈에 띄어 후궁이 되는 경우였는데 연산군의 후궁 장녹수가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장녹수는 원래 기생 출신으로 이미 남편과 아들까지 있었지만 연산군이 의지하던 제안대군의 여종으로 있다가 연산군의 눈에 들어 후궁이 되었습니다. 이는 매우 특수한 경우였고 조선시대 내내 손에 꼽을 정도로 드문 일이었습니다. 후궁들에게는 왕비처럼 품계가 있었습니다. 경국대전에 따르면 후궁의 품계는 8단계로 나뉘어 있었는데 가장 높은 정일품, 빈과 귀인부터 시작해서 정이품, 소의와 수계, 정삼품, 소용과 숙용, 정사품, 소원과 숙원까지였습니다. 품계에 따라 맡은 일도 달랐는데 정일품 빈과 귀인은 왕비를 보좌하며 부례, 즉 아내로서 지켜야 할 예법을 의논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정이품 소의와 숙의는 비례, 즉 왕비의 예법을 돕고 의논했습니다. 정삼품 소용과 숙용은 제사를 지내는 일과 손님을 접대하는 일을 맡았고 정사품 소원과 숙원은 왕이 평소 머무는 곳을 관리하고 명주와 모시를 짜서 바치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로 갈수록 이런 관례는 점점 무너졌습니다. 간택후궁이 종이품 숙의부터 시작하고 승은후궁이 종사품 숙원부터 시작한다는 원칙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정조 때부터는 간택후궁을 무품, 즉 품계가 없는 상태에서 바로 정일품, 빈으로 대우하는 파격적인 일도 생겼습니다. 원빈 홍씨, 수빈 박씨, 경빈 김씨, 화빈 윤씨가 모두 이런 경우였습니다. 또한 철종 때는 후궁 12명이 모두 궁녀 출신이었을 정도로 간택 후궁은 거의 사라지고 승은 후궁만 남게 되었습니다. 조선 왕실에서 후궁 제도가 필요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대를 잇기 위해서였습니다. 왕비가 아들을 낳지 못하거나 일찍 죽으면 왕실의 혈통이 끊길 수 있었기 때문에 후궁을 통해서라도 왕자를 얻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명의 후궁을 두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고 후궁이 왕자를 낳으면 특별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1701년 숙종은 중요한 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바로 후궁이 왕비로 승격되는 것을 영원히 금지한다는 법이었습니다. 이 법이 만들어진 배경에는 희빈 장씨의 비극이 있었습니다. 희빈 장씨는 궁녀 출신으로 승은을 입어 후궁이 되었다가 경종을 낳은 후 왕비로 승격되었습니다. 하지만 5년 후 왕비에서 다시 후궁으로 강등되었고 결국 사약을 받고 죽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숙종은 다시는 후궁이 왕비가 되는 일이 없도록 법으로 못 박아버린 것입니다. 이 법 때문에 후궁의 아들이 왕이 되어도 생모는 어디까지나 정일품 빈의 지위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품계를 초월한 왕비의 지위는 하늘이 내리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조선시대 후궁 제도는 단순히 왕의 사생활만이 아니라 왕실의 혈통을 이어가고 정치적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제도였습니다. 명문가 출신의 간택후궁과 궁녀 출신의 승은후궁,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품계와 역할은 모두 조선 왕실을 유지하기 위한 치밀한 시스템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후궁이 되었다고 해서 모두 행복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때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왕의 총애를 받기 위한 경쟁, 왕자를 낳기 위한 절박함, 그리고 왕이 죽은 후의 비참한 운명까지 후궁의 삶은 끊임없는 불안과 투쟁의 연속이었습니다. 후궁이 왕의 승은을 입는 과정은 매우 엄격했습니다. 왕비의 경우는 제조상궁, 즉 궁녀들 중 최고 책임자가 길일을 택해서 왕과 왕비의 동침 날짜를 정했습니다. 왕비는 교태전에서, 왕은 강녕전에서 각각 거처했기 때문에 이런 절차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후궁이나 궁녀가 승은을 입는 과정은 기록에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만 왕의 선택에 따라 불시에 이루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승은을 입었다고 해서 모두 후궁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승은을 받고도 후궁으로 책봉되지 못하고 승은상궁에 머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승은상궁은 왕의 승은을 받았지만 정식 후궁이 되지 못한 궁녀로 정오품 상궁의 대우를 받았습니다. 정식 후궁이 되려면 최소한 종사품 숙원 이상의 책봉되어야 했는데 이는 대부분 왕자를 낳았을 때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승은상궁들이 왕자를 낳기를 간절히 바랐고 왕자를 낳지 못하면 평생 낮은 지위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후궁들에게 주어진 직무도 품계에 따라 달랐습니다. 정일품 빈과 귀인은 왕비를 도와 부례, 즉 아내의 도리에 대해 의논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정이품 소위와 숙의는 비례, 즉 왕비의 예법을 돕고 찬성하는 일을 했습니다. 정삼품 소용과 숙용은 제사와 빈객 접대를 맡았고 정사품 소원과 숙원은 왕의 잠자리를 돌보고 명주와 모시를 짜서 바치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직무보다 왕의 총애를 받고 왕자를 낳는 것이 훨씬 중요했습니다. 후궁들 사이의 권력 다툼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열했습니다. 조선 정치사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대결로 꼽히는 것이 바로 중종의 계비, 문정왕후와 경빈 박씨 사이의 한판 승부였습니다. 문정왕후는 왕비였고 경빈 박씨는 후궁이었지만 둘 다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누구의 아들이 다음 왕이 되느냐를 두고 치열한 암투를 벌였습니다. 결국 문정왕후의 아들인 명종이 왕위에 올랐고 문정왕후는 수렴청정을 하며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반면 경빈 박씨의 아들은 왕이 되지 못했고 경빈 박씨는 초라한 말년을 보내야 했습니다. 정치에 개입한 후궁들도 있었습니다. 연산군 때의 장녹수, 광해군 때의 김계씨, 숙종 때의 희빈 장씨가 대표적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들은 모두 승은 후궁 출신이었고 16세기에서 17세기 사이에 활동했습니다. 간택 후궁들은 명문가 출신이라 가문의 체면도 있고 교육도 잘 받았기 때문인지 정치에 직접 개입하는 경우가 드물었습니다. 대신 왕자를 낳아 대를 잇는 역할에 충실했습니다. 그렇다면 왕이 죽은 후 후궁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가장 좋은 경우는 자신이 낳은 아들이 왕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최고의 영광을 누릴 수 있었지만 그래도 왕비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1701년 이후로는 후궁이 왕비로 승격되는 것이 법으로 금지되었기 때문입니다. 조선 역사에서 후궁에서 왕비로 승격된 사람은 총 6명이었습니다. 문종의 비 현덕왕후 권씨, 예종의 비 안순왕후 한씨, 성종의 비였다가 폐위된 폐비윤씨, 성종의 비 정현왕후 윤씨, 중종의 비 장경왕후 윤씨, 그리고 숙종의 비 희빈 장씨였습니다. 이 중에서 희빈 장씨만이 유일한 승은 후궁 출신이었고 나머지는 모두 간택 후궁 출신이었습니다. 희빈 장씨는 궁녀에서 시작해서 후궁이 되었다가 왕비까지 올랐지만 약 5년 만에 다시 후궁으로 강등되었고 결국 사약을 받았습니다. 아들이 왕이 되었지만 어머니 자신은 살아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순조의 생모 수빈 박씨였습니다. 수빈 박씨는 정조의 간택 후궁으로 순조를 낳았는데 순조가 10세의 왕위에 올랐을 때 수빈 박씨는 아직 30세로 한창 젊었습니다. 하지만 후궁 출신이었기 때문에 왕비도 될 수 없고 대비도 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조가 새로 만든 자궁이라는 칭호를 받았는데 이는 왕비도 대비도 아닌 중간 지위였습니다. 자궁은 왕비에 준하는 예우를 받았지만 어디까지나 후궁 신분이었습니다. 아들이 없거나 아들이 있어도 왕이 되지 못한 후궁들의 운명은 비참했습니다. 왕이 살아있을 때는 왕의 총애를 받으며 호의호식했지만 왕이 죽고 나면 헌신짝처럼 버려졌습니다. 궁궐에 남아 있어도 할 일이 없었고 왕비나 다른 후궁들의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많은 후궁들이 궁궐을 나가 자식들의 집에서 지내거나 절에 들어가 비구니가 되었습니다. 평생 수절해야 했고 외롭고 쓸측한 말년을 보내야 했습니다. 후궁들이 죽으면 왕비와는 다르게 묘에 묻혔습니다. 왕과 왕비의 무덤은 능이라고 불렀지만 후궁의 무덤은 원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왕을 낳은 후궁들은 특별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이들의 신위는 칠궁이라는 사당에 모셔져 제사를 받았습니다. 칠궁은 왕을 낳은 7명의 후궁을 모신 사당으로 청와대 옆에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조선시대 후궁들 중 가장 오래 산 사람은 중종의 후궁 희빈 홍씨와 연산군의 후궁 폐숙의 윤씨로 둘 다 88세까지 살았습니다. 반대로 가장 일찍 죽은 후궁은 정조의 원빈 홍씨로 겨우 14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원빈 홍씨는 12세에 간택되어 후궁이 되었지만 2년도 채 되지 않아 병으로 죽었습니다. 정조는 어린 나이에 죽은 원빈 홍씨를 위해 왕비에 준하는 장례를 치러주었고 지금도 그녀의 무덤은 서삼릉에 남아있습니다. 자녀를 가장 많이 낳은 후궁은 성종의 숙의 홍씨로 10명을 낳았고 태종의 신빈 신씨도 10명을 낳았습니다. 학계의 연구에 따르면 신빈 신씨는 3남 7녀를 낳았다는 기록도 있지만 일부 아들이 일찍 죽어서 정확한 숫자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선조의 인빈 김씨는 4남 5녀로 9명을 낳았습니다. 이들은 왕실의 혈통을 이어가는데 큰 공을 세운 후궁들이었습니다. 후궁의 삶은 겉으로는 화려해 보였지만 속으로는 눈물과 한숨으로 가득했습니다. 왕의 총애를 받기 위한 끝없는 경쟁, 왕자를 낳아야 한다는 절박함, 그리고 왕이 죽은 후의 불안한 미래까지 후궁들은 평생을 불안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 일부는 역사에 이름을 남겼고 조선 왕실의 혈통을 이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후궁 제도는 조선시대 왕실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시스템이었고 그 속에서 살아간 여인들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같은 왕의 여자인데 왕비와 후궁은 대체 뭐가 그렇게 다를까요? 둘 다 왕을 모시고 둘 다 왕의 자녀를 낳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조선시대에 이 둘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아무리 총애를 받는 후궁이라도, 아무리 왕자를 낳은 후궁이라도 결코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었던 것이죠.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왕비와 후궁, 그 사이에 놓인 보이지 않는 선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 선 때문에 얼마나 많은 비극이 일어났는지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먼저 신분부터 완전히 달랐습니다. 왕비는 품계가 아예 없었습니다. 품계를 초월한 존재였던 것이죠. 조선의 관직 체계가 정일품부터 종구품까지 있었지만 왕비는 그 어떤 품계로도 표현할 수 없는 특별한 지위였습니다. 반면 후궁은 아무리 높아도 정일품 빈까지였습니다. 왕을 낳아도 평생 총애를 받아도 정일품이 한계였던 것입니다. 이 차이는 호칭에서도 드러났습니다. 왕비는 왕과 똑같이 전하라고 불렸습니다. 왕비 전하, 왕대비 전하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후궁은 달랐습니다. 가장 높은 정일품, 빈만 마마라는 호칭을 쓸 수 있었고 빈 이하의 후궁들은 마마님이라고 불렸습니다. 같은 마마처럼 들리지만 마마와 마마님은 완전히 다른 호칭이었습니다. 마마는 왕족에게만 쓰는 최고의 존칭이었고 마마님은 고위 궁녀인 상궁과 같은 수준의 호칭이었으니까요. 자녀들의 신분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왕비가 낳은 아들은 대군, 딸은 공주였습니다. 그런데 후궁이 낳은 아들은 군, 딸은 옹주였습니다. 똑같이 왕의 피를 이어받았는데도 어머니가 누구냐에 따라서 신분이 갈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평생 따라다녔습니다. 대군은 무품상계, 군은 무품하계로 구분되었고 공주와 옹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궁중 예법이었습니다. 후궁은 자기가 낳은 자식에게도 함부로 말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효종 때 안빈 이씨라는 후궁이 있었는데 어느 날 친딸인 숙명옹주가 문안 인사를 왔습니다. 그런데 안빈 이씨가 실수로 딸에게 너라고 한 것입니다. 그 순간 효종이 노발대발했습니다. 죽이겠다고까지 했습니다. 왕비인 인선왕후가 간신히 말려서 넘어갔지만 실수로 나온 한마디 때문에 목숨이 왔다 갔다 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후궁이 낳은 자식이라도 왕의 피를 이어받았기 때문에 생모인 후궁보다 신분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후궁은 자기 배로 낳은 자식에게도 존댓말을 써야 했고 어머니라고 부를 수도 없었습니다. 왕의 정실인 왕비를 어머니로 모셔야 했으니까요. 그렇다면 후궁이 정치에 개입할 수는 있었을까요? 원칙적으로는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궁중예법상 후궁은 정치에 관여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역사를 보면 예외들이 있었습니다. 연산군 때 장녹수, 광해군 때 김개씨, 숙종 때 희빈 장씨 같은 후궁들은 실제로 정치에 깊이 개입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들이 모두 16세기에서 17세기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궁녀 출신의 승은 후궁이었습니다. 명문가 출신의 간택 후궁은 정치에 개입한 사례가 거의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정치에 개입한 후궁들의 말로는 어땠을까요? 장녹수는 연산군과 함께 폐위되었고 김개씨는 인조반정으로 사형당했습니다. 희빈 장씨는 왕비까지 올랐다가 다시 후궁으로 강등된 후 사사되었습니다. 후궁이 정치에 개입하면 결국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희빈 장씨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요? 그녀는 조선 역사상 유일하게 후궁에서 왕비가 된 승은후궁입니다. 1689년 왕자를 낳은 후 왕비가 되었는데 약 5년간 왕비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1694년 인현왕후가 복위되면서 다시 희빈으로 강등되었고 결국 1701년 사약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숙종은 아예 법으로 못 박아버렸습니다. 앞으로 후궁은 절대 왕비가 될 수 없다고 말입니다. 1701년 이 법이 만들어진 후로는 아무리 왕자를 낳아도 아무리 총애를 받아도 후궁은 정일품 빈이 한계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예외가 하나 생깁니다. 바로 수빈 박씨입니다. 정조의 후궁이었던 수빈 박씨는 순조를 낳았습니다. 1800년 정조가 승하하고 순조가 즉위하자 수빈 박씨는 왕의 생모가 되었습니다. 왕비도 아니고 대비도 아닌 애매한 처지가 된 것이죠. 그래서 특별한 호칭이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자궁이라는 호칭입니다. 왕의 어머니지만 왕비였던 적이 없으니 대비라고 할 수 없고 그렇다고 그냥 후궁이라고 하기에는 왕의 생모인데 말입니다. 그래서 왕비와 후궁 사이 그 어정쩡한 위치에 자궁이라는 새로운 칭호가 생긴 것입니다. 수빈 박씨의 생활은 어땠을까요? 아들이 왕이 되었어도 그녀는 여전히 후궁이었습니다. 매일 시할머니인 대왕대비 정순왕후, 시어머니인 혜경궁 홍씨, 그리고 왕대비 효의왕후에게 하루 3번씩 문안 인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아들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인데도 어머니는 여전히 궁궐의 어른들에게 하루 3번 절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후궁이라는 신분의 한계는 이렇게 냉혹했습니다. 그렇다면 왕비의 권력은 어디까지였을까요? 왕비는 내명부의 수장이었습니다. 궁궐 안의 모든 여자들, 그러니까 후궁들과 궁녀들을 관리하는 최고 책임자였던 것이죠. 왕도 원칙적으로는 내명부 일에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왕비의 권한이 컸던 것입니다. 실제로 인현왕후는 후궁이었던 희빈 장씨를 매질하도록 명한 적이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어느 날 내전이 명하여 때리게 하니 더욱 원한과 독을 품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왕비가 후궁을 벌줄 수 있을 정도로 권한이 컸던 것이죠. 하지만 왕비라고 해서 모든 권력을 다 가진 건 아니었습니다. 왕실에는 왕비보다 더 높은 분들이 계셨으니까요. 바로 왕대비와 대왕대비입니다. 왕의 어머니인 왕대비, 왕의 할머니인 대왕대비는 왕비보다 서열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왕비도 이분들 앞에서는 며느리이자 손부였던 것입니다. 정리해볼까요? 왕비와 후궁의 차이는 단순히 품계나 호칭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권력과 권위의 차이였고 법적 지위의 차이였으며 자녀들의 미래까지 신분의 차이였습니다. 아무리 왕의 총애를 받아도 아무리 왕자를 낳아도 후궁은 결코 왕비가 될 수 없었습니다. 희빈 장씨가 그 유일한 예외였지만 그녀의 비극적인 결말이 오히려 그 벽이 얼마나 높고 단단한지를 증명했습니다. 조선시대 후궁 제도는 이렇게 엄격한 신분 질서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 질서는 때로는 개인의 행복을 짓밟았고 때로는 무고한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조선이라는 나라가 500년 동안 유지했던 방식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왕비와 후궁, 그 사이에 놓인 보이지 않는 벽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